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데이터가 없어서 밖에서 스마트폰을 좀 사용하기 그랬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동안 요금 폭탄 맞아가면서도 요 방법을 몰라서 못 쓰셨던 분들, 자, 이제는 요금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말이죠. 어, 어딜 가든 이 사람 많은 공공장소면 다 가능하게 해놨어요. 어머니 아버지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요 방법 잘 따라 하시면요, 어, 이제 더 이상 데이터 걱정, 요금 걱정 하실 필요가 없어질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들 그동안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 또는 사람 많은 공공장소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이렇게 이동통신사 삼 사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와이파이죠. 프리라고 되어 있는 와이파이 이름을 찾아서 연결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연결을 하려면 웹페이지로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자동으로 웹페이지가 뜨는 분도 계시고요, 안 뜨는 분도 계세요. 자, 만약 안 뜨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크롬 같은 인터넷 어플 열어보시면 바로 연결 페이지가 뜨니까요. 페이지에 안내된 대로 따라 하시면 무료 와이파이가 사용하실 수 있게 돼요. 자, 두 번째는요, 나라 그리고 지자체에서 복지 서비스 차원에서 제공해주는 공공 와이파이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공공 와이파이는 Public Free Wi-Fi라고 되어 있는 걸 찾아서 이동통신사 무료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과 똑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때 보안에 좀 취약하다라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금융거래나 은행 업무 같은 거는 가급적이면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걸 어떻게 연결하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한번 집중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자, 어머니 아버지들 중에 데이터 요금이 무서워서 모바일 데이터 사용을 아예 꺼버리고 다니시는 분들 아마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딸들은 요리조리 무료로 잘만 쓰는 것 같은데 나는 요금 폭탄을 맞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계실 것 같아요. 자, 무료 와이파이를 잘만 사용하시면 이 요금제를 비싼 걸 쓰실 필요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줄 알고 계신다면 어, 데이터가 잘 터지지 않더라도 어머니 아버지들의 일상생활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죠. 자, 그러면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에서 이 와이파이를 어떻게 무료로 쓸 수 있을까? 아, 어렵지 않아요. 자, 먼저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무료 와이파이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우리나라 통신사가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얘기를 합니다. 통신사면 세고 떠오르시죠? 뭐 에스케이티, 그 다음에 케이티, 그 다음에 엘지 유플러스 이렇게 있는데 이 통신 삼 사에서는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에서 무료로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로 방법을 알려봐 드리도록 하면요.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화면에 손가락을 위에서 아래로 쓱 내려주세요. 자, 상단에 톱니바퀴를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연결 보시면 와이파이 이렇게 순서대로 터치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연결 가능한 와이파이 목록이 뜰 거예요. 자, 이 중에서 나는 골라서 쓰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통신사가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찾아주면 되는데 어떤 게 통신사의 무료 와이파이냐? 자, 각 통신사들의 멤버십 이름과 프리라고 들어간 이름의 와이파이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에스케이티 같은 경우는 T Free 와이파이라고 되어 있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케이티 Free 와이파이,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는 Free U 플러스 존 이렇게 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잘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 와이파이를 터치해서 연결을 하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정말 쉽죠. 근데 이 다음부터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아유 못하겠다라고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차근차근 한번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와이파이 이름을 터치해주고 나면 이 와이파이에 로그인을 하는 방법을 안내해주는 페이지가 나와요. 자, 만약 와이파이 이름을 터치를 했는데도 해당 페이지가 뜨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텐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 와이파이 이름을 다시 한번 터치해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도 안 된다라고 하면 앱 화면으로 가서 쭉 보시면 크롬이라는 앱이 있어요. 이 앱을 터치해 주시면 이런 페이지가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크롬 앱을 열어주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 다음부터는 이 화면에서 안내하는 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먼저 상단에 점 세 개, 자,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옵니다. 네트워크 연결 해제, 그리고 현재 상태로 네트워크 유지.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네트워크를 무료로 연결하기 위해서 지금 요걸 하고 계신 거니까 현재 상태로 네트워크를 유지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사용하시는 그 통신사의 무료 와이파이를 마음껏 사용하시면 되고, 어, 이용하시는 통신사가 아니라 다른 통신사의 와이파이 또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르시고 싶으신 거 알아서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에스케이티를 사용한다고 해서 케이티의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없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료 와이파이의 시간은 보통 이용하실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만약 무료 이용이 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다시 연결하시면 돼요. 어때요? 쉽죠? 자, 두 번째는 이동통신사 말고 정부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가 있어요. 자, 와이파이 목록으로 들어가는 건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통신사 무료 와이파이 사용법과 동일하고요. 자, 여기서 공공 와이파이니까 public free WiFi 찾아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공공 와이파이는요, 정부나 지자체 등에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복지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하철, 버스 등의 대중교통은 물론이고요. 버스 정류장에서 쓸 수 있고 지하철역 안에서, 그리고 사람 많은 공공장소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많은 곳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와이파이 목록에서 이 공공 와이파이를 터치해주면 웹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자, 여기서도 웹페이지가 바로 안 뜰 수가 있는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이제 어디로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크롬 기본 인터넷 앱 이런 걸로 설정되어 있는 앱을 열어주시면 와이파이 연결 페이지가 거기 떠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와이파이 목록에 Public Free Wi-Fi를 찾다 보면 비슷한데 살짝 다른 이름이 하나 보여요. Public Wi-Fi Free 뒤에 Secure라고 단어가 붙어있는 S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 와이파이가 보일 텐데 이건 뭐냐면 아무래도 누구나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이 공공 와이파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보안에 좀 취약할 수밖에 없으니까 Public Wi-Fi Secure는 무선 인터넷으로 통신하는 데이터를 암호화시켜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와이파이예요. 자, 그래서 보면 와이파이 아이콘이 자물쇠로 잠겨 있고요. 사용을 하려면 와이파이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 이름과 비밀번호 그럼 내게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이름과 비밀번호 둘 다 와이파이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와이파이 입력을 하시고요. 비밀번호에도 똑같이 와이파이죠. 요걸 입력하시면 돼요. 자, 그냥 연결할 수 있는 와이파이보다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죠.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휴대폰에 보관된 소중한 데이터들을 안전하게 한번 지켜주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이 공공 와이파이를 어디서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자, 인터넷 주소창에 와이파이 프리 점 케이알을 입력을 하고 들어가시면 계신 곳을 검색하실 수가 있는데, 검색 결과로 이렇게 주변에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장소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편리하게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지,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무료 와이파이 사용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게 뭐냐? 이동통신사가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공공 와이파이든 둘 다 상관없이 누구나 아무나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이용하는 와이파이 사용의 가장 큰 단점은 상대적으로 보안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무료 와이파이 연결됐다고 휴대폰으로 은행 업무를 보시거나 금전거래를 하는 거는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안 됩니다. 자, 개인정보가 들어간 업무도 가급적이면 하지 마세요. 자, 자칫하다가는 이 무료로 와이파이 이용하려다가 소중한 정보를 다 털릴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무료 와이파이 연결되고 난 이후에 유튜브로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듣는 정도로만 이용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한 가지는요. 앞에 말씀드린 과정들을 천천히 모두 따라 하셨다고 해도 마지막에 한 번 더 와이파이가 연결된 게 진짜 맞는지 꼭 체크를 해봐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 와이파이를 터치하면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웹페이지를 띄워주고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무료 와이파이를 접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확인하지 않고 인터넷을 이용하시면은 어? 연결이 안 됐잖아 하는 순간 <laughs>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그토록 피하려고 하셨었던 어, 요금과 관련된 부분들이 터지게 되니까 끝까지 확인을 하고 이용하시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이렇게 무료로 와이파이를 이용하시다 보면 왜 이렇게 느려져 라고 느끼시는 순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 넓은 공간에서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다 몰렸을 수 있죠. 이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량이 몰려서 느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충분하죠. 업무를 보거나 중요한 작업을 하시는 것도 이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제대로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카톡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를 보신다든지 아니면 뭐 음악을 듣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는 와이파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이동하시거나 약속이 있으실 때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공공 와이파이에 대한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사실 굉장히 아끼시는 분이거든요. 여기 이 방송을 보시는 어머니 아버지들과 비슷하실 거예요. 굉장히 사소한 거 하나하나 아껴서 열심히 절약하시고 사시는 게 몸에 배어있는 그런 분인데, 아무래도 이 와이파이를 이용하지 않고 이 요금제를 쓰게 되면 그 돈이 또 아깝다라고 생각이 드시기도 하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무서워서 밖에 나가면 잘 안 쓰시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꼼꼼하게 좀 말씀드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방송을 또 준비를 어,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어, 더 좋은 정보 그리고 어, 좋은 정책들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엄마나야 팀들 그리고 엄마나야 채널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요거 눌러주시면 저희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어, 가정의 달 오월이죠. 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오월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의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